어? 저 선인장은 왜 기둥에 매둔 거야? 뭔가 식물인데도 기둥에 매어둔 걸 보니까 불쌍해 보여. <laughs> 돌아가는 길에 빙수라니. 행복해.
<laughs> 마법을 쓰지 않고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건 신기한 기분이야. 맨몸만 올라가면 많이 불안한 느낌일걸? 이렇게 기구 속에 있는 게 훨씬 더 안정감이 들어.
서로가 들어가면 여기서 지켜볼게.
<laughs> 오빠, 신문사에 아는 사람이 광고 실어볼 생각 없냐고 물어보던데? 땡땡일보라고. 응, 지면 홍보 페이지가 있는데 이번에 좀 싸게 해준대.
단모환. 이 선인장은 커다란 오이처럼 생겼네. <laughs> 그거 괜찮다. 설아가 운전하는 모습은 되게 멋있어. <laughs> 특히 주차하려고 후진을 할 때? 그 백미러를 돌아볼 때 되게 멋있어 보여. 누구냐?
오빠, 오빠! 이것 좀 봐! 여기서 무슨 분식 축제가 있나 봐. 여기에 일단 나가보는 게 어때? 새로 만든 빙수도 여기 홍보해보고. 에이, 맛만 있고 입소문만 타면 외국에서도 오는데. 일단 나가보자. 부스 만들고 그런 건 내가 다 알아서 준비할게.
너랑 단둘이서 보내는 시간이 제일 좋아. 행복한 시간이 있으니까 어려운 순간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걸.
오빠, 이제 인터넷 포탈에 광고를 실을 때가 왔어. 기적의 분식집! 하고 오빠 얼굴을 메인에 딱! 느낌 온다, 느낌 와! 응? 뭐가 쪽팔리는데? <laughs> 오빠도 참 아주 팔자 좋은 소리 하고 있어. 그런 걸 부끄러워해서 어떻게 장사를 하겠다는 거야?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내가 최고야 하는 마인드로 나가야지. 그런 부끄러움은 당장 악마한테 팔아버려! <laughs> 오빠, PPL 한번 해볼 생각 없어? 응, 내가 아는 선배가 이번에 새로 드라마 제작하는데 들어갔다고 하더라고. 광고주 찾는 소식이 있길래 내가 냠 하고 물어왔지.
빙수만 나올 수도 있고, 가게 협찬도 할 수 있고. 아, <laughs> 비용은 좀 들어가는데, PPL 해보면 엄청 효과 직방일걸?
좀 부끄럽지만 부탁할게.